안녕하세요, 꽃남커동입니다. 오늘은 회덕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회덕동 극초입에 있기 때문에 평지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신축 빌라의 외관 형태도 굉장히 예쁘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주차장은 세대별 한 대씩 백 퍼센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으로는 세대별 개인 창고가 지하 일 층에 있기 때문에 개인 창고도 있고, 그리고 무인 택배함 이렇게 세대별 한 개씩 다 드립니다. 한번 보러 가시죠. 이 빌라의 장점으로는 초입부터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따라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단이 없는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조금 나이 드신 노인분들이나 유모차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무거운 짐을 자주 위아래로 들락날락 하셔야 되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장점이 있죠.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따라오시죠. 지금 엘리베이터도 굉장히 넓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십삼 인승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른 지금 아파트와 같은 사이즈의 엘리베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분양사무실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 안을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현관에 들어오시면은 바로 인테리어 벽돌로 시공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인테리어 벽돌 쪽에 보시면은 일괄 소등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괄 소등 등을 이용해서 한 번에 불을 껐다가 켰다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지금 따뜻한 느낌을 주는 신발장이 있어서 이 디자인도 한번 눈여겨봐 주실 수 있고요. 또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기 때문에 넉넉한 신발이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 단 슬라이딩 도어에 망입유리를 입혀놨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성을 추구하였고요. 집 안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일 먼저 보이시는 게 거실 모습이 보이는데, 이 거실은 지금 주방과 거실을 파티션을 이용해서 공간 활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이 집에는 총 세 개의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 두 번째 시스템 에어컨은 주방에 있습니다. 주방에서도 식사하시면서 덥지 않으시게 에어컨 켜고 드시라고 이렇게 에어컨이 두 대 있고요. 또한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다른 빌라와 다르게 지금 주방이 되게 예쁘게 나왔죠. T자형 대면형 구조의 주방입니다. 여기서 요리를 하시면서 자녀분들이 식사하는 것을 볼 수도 있고요. 얘기를 하면서 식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굉장히 요즘 선호도가 높은 구조입니다. 또한 지금 엘지 광파 오븐이 옵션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요거에는 이제 빌트인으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들이 있어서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어요. 깔끔한 구조로 되어 있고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이런 것 또한 되게 선호하시죠. 그리고 엘지 광파 오븐 바로 아래쪽에는 이렇게 또 다른 공간이 있는데요. 밥솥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따로 밥솥이 지저분하게 밖으로 나오지 않으셔도 수납이 가능한 형태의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바로 왼쪽에는 냉장고 자리가 두 대 있고요. 그리고 주방에 보시면은 상부장과 하부장에도 굉장히 많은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인덕션하고 하이라이트가 겸용으로 쓸 수 있는 레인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숨겨진 공간에는 보조 주방이 있는데요. 이제 생선구이 같은 냄새나는 요리를 하실 때는 이렇게 환기창을 열으시고 요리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싱크대가, 보조 싱크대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애벌 빨래가 가능합니다. 애벌 빨래를 하셔서 세탁기에다 넣어주셔도 되고요. 이제 작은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바로 우측에 중간방이 하나 있는데요. 중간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는데 일반 사이즈의 붙박이장이 아니라 넓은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불은 물론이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겨울철 잠바도 다 넣을 수 있고, 또한 아이들이 숨바꼭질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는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에 보시면은 위쪽에 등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기 화장실 같은 경우는 지금 샤워 부스를 이용해 가지고 전혀 물이 튀지 않게끔 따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벽돌도 보시면은 지금 타일이 그라데이션 효과를 넣어가지고 인테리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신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우측에 상부장도 하나 보고 갈게요. 상부장이 아니라 이거는 인테리어장, 인테리어장 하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안방으로 오시다 보면은 또 다른 지금 장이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곳곳에 많기 때문에 지저분한 거 다 넣으실 수 있습니다. 안방에 오시면은 창이 좀 특이하죠? 지금 양쪽으로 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도 되게 좋고, 그리고 세 번째 말했던 시스템 에어컨 한 대가 더 위에 있습니다.
이 방의 장점으로는 지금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붙박이장도 있고 시스템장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드레스룸 공간을 이용하셔서 부부들의 옷을 다 정리하실 수 있고요. 또한 시스템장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붙박이장이 하나 있기 때문에 계절 타는 옷들은 이쪽에 보관을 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 잠깐 보고 갈게요. 샤워 시설까지 다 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는 안방 화장실이 있고요. 저 앞쪽에 작은 방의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서재처럼 꾸며놨거든요. 이런 건 주지 않는 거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밑에 지하 일 층에 이제 세대별 창고가 있다고 했는데 그것도 또한 중간방보다 큰 세대별 창고가 있으니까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여기에는 이렇게 세대별 창고가 있는데요. 세대원들만 알 수 있게끔 여기 도어락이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각 세대별로 호수가 적혀 있는 개인 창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 하나 사이즈에 나오는 세대별 창고가 있습니다. 이 점 또한 장점으로 볼 수 있죠. 네, 오늘 같이 저와 같이 보신 이 빌라 같은 경우는 분양평형 삼십팔 평형에 전용면적 십구 점 육 평, 그리고 실사용면적 삼십 평대의 넓은 회덕동 초입에 있는 신축 빌라였습니다. 금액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억대, 이억 중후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더 자세한 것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담전화 여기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다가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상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